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맥주 한잔 비어치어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맛나 맥주랑 이공팔공 맥주입니다. 제가 지인들이랑 장난식으로 막 이제는 어떤 콜라보가 나올지 모르겠다, 메로나 맥주가 나올 수도 있겠고 이러다가는 뭐 콘돔 회사랑 콜라보한 맥주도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치약이 나올 거라는 거는 아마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맥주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마셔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어, 일단 뭐 원재료명을 보면은 아맛나 맛은 안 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맥아의 단맛이 올라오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맛나 향이 올라와요. 왜지? 왜 그 향이 올라오는 거지? 약간 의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되게 꿉꿉한 맥아의 단맛입니다. 일반적인 맥주와는 다른 결이 있어요. 조금은. 약간 필라이트 맥주도 생각이 나네요. 아예 아싸리 아맛나 향을 넣었으면은 그게 차라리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뭐 더 할 말이 없고, 고수 씨앗이나 오렌지 껍질이 들어갔으니까 Belgian witbier 스타일이라고 써놨네요. 아, 여기. 음, 개운하고 가장 깔끔한 맥주. 알겠습니다. 뭐 그냥 청량한 느낌의 Belgian witbier이지 않을까? 뭐야? 오렌지 껍질에서 나타나는 약간 시트러스한 느낌과 고수의 느낌이 은근 좀 강하네요. 좀 싸한 느낌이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이 콜라보에 맞춰서 그렇게 좀 만든 것 같아요.
쭈빼기.
일단 치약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싸한 느낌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 특색에 맞춰가지고 좀 청량감을 높이고 또 말미에 고수의 싸한 느낌을 좀 나타낸 것 같아요. 근데 중간에 그 오렌지의 느낌이 좀 떫고 짜게 느껴집니다. 이것도 의도한 건가? 깔끔하게 끝나는 맥주는 아닙니다. 예, 좀 텁텁함이 남아요, 그래도. 음. 저는 이거를 뭐 브루어리 자체적으로 아맛나 맥주로 만들어야겠다, 야, 우리 이공팔공 치약과 콜라보해서 맥주를 만들자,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어떤 브루어리가 그렇게 생각을 <laughs> 해서 맥주를 출시하겠습니까? 사람도 그렇잖아요. 약간 자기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어도 그 신념대로만 살 수 없는 게 또 현실이니까. 브루어리도 그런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곰표 나왔을 때는 신박해서 좋아했어요, 사람들이. 초기에는 좀 그나마 관심을 받았지, 예전만큼 이런 것들이 호감 있는 콜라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비호감만 쌓이지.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걸 엠지세대가 좋아할 거라는 생각을 어디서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진짜 구시대적인 이런 트렌드 말고 좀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